사도행전 12장입니다. 12장 1절부터 우리 마지막 절까지 하나님 말씀 꼭꼭 씹어 먹도록 하겠습니다. 12장 1절부터 하나님 말씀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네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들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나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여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하니라. 헤롯이 이들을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떠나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노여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친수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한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짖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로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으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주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아멘. 문제 말고 기도에 집중하라. 문제 말고 기도에 집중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2장에 보면 처음으로 나오는 게 우리 야고보의 순교 장면이 나옵니다. 우리 1절과 2절 보면 나오죠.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그래서 우리 제자들 가운데 첫 순교자가 나옵니다. 그게 바로 야고보예요. 야고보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전승, 전해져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제 그거를 자기의 뭐 평생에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스페인에 가면은 산티아고 순례길이 있습니다. 산티아고 이제 스페인어겠죠. 성 야고보란 뜻이에요. 산이라는 게 세인트고요. 티아고가 그 사람들식으로 부르는 야고보. 그래서 산티아고, 성 야고보 순례길. 왜 야고보 순례길이냐? 이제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땅 끝까지 가라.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라 그랬고, 야고보가 아마 그 당시에 땅끝은 스페인이었거든요. 그래서 스페인까지 복음을 증거하러 갔다 온 것 같아요. 스페인까지 복음을 전한 것으로 이제 많이 이제 추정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야고보가 이제 여기서 순교했잖아요. 순교한 다음에 그 시신을 이제 빈 배에 실어서 이렇게 보냈대요. <clears throat> 마치 뭐 베스메스에서 그 올라가는 그 암소 두 마리처럼 이 배가 그냥 그 배만 빈 배에다가 이제 야고보 시신만 실어서 보냈는데 그 배가 이제 스페인에 무사히 도착을 했다.
그리고 이제 그 스페인 국기나 이런 거 보면 거기 가리비가 많이 있거든요. 가리비, 큰 조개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왜 있냐? 이때 이 가리비가 그 뭐죠? 그 시체에 이렇게 붙고 또 배에 붙고 이래가지고 부패되지 않게 했다. 뭐 그런 얘기가 전해져 옵니다. 그래가지고 그 중요한 건 아닌데 그냥 그 정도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산티아고 성 야고보지, 그 야고보라고요. 그 야고보가 이제 순교했습니다. 원래 정치인들은 이게 여론 살피잖아요. 민심 살피고. 그 3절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이번에는 이제 정말 죽이고 싶은 사람 누굽니까? 베드로죠. 베드로도 잡았습니다. 잡아가지고 이제 감옥에 가뒀다, 그 얘기잖아요. 근데 이때 우리가 이제 기억할 것이 뭐냐면은 우리 교회도 이제 앞에 나가면 이제 조그만 정원 같은 게 좀 있잖아요. 근데 지난번에 눈 엄청 왔을 때, 저 안쪽에 있는 거기 나무에 가지가 부러졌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눈의 무게라는 게 그게 뭐 얼마나 되겠습니까? 한 송이 한 송이 따지면 사실 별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이게 모든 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임계점이라고 영어로는 이제 크리티컬 포인트 그렇게 부르는데, 쌓이잖아요. 이렇게 쌓이고 쌓이고 그러면 그 한 송이가 딱 더 오는 순간 나무가 그 큰 가지가 부러져 버리죠. 가끔 제가 현수막 같은 거 달기 위해서 이제 나무에 이렇게 뭐 기대기도 하고 하는데 굉장히 튼튼해요. 제가 매달려도 그 웬만하면 부러질 것 같지가 않은데, 근데 그 나무 가지 꽤 굵은 건데 그냥 딱 부러지더라고요. 저는 기도가 그런 것 같아요. 아유, 뭐 내가 기도한다고 뭐가 이렇게 되겠어? 여러분 그렇지 않다고요. 그래서 계속 합심해서 이제 기도하잖아요. 그다음에 특별히 이제 저는 이제 맛이 들렸어요. 무슨 맛이 들렸냐면 이제 주일마다 하는 공동기도 있죠. 그 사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여러분 그거 아시잖아요. 공동기도의 힘이 얼마나 큰지. 예, 공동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신 힘으로 리모델링하고, 공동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두 교회가 하나 되게 하시고, 또 이제 세 번째로 하는 공동기도 통해 가지고도 하나님께서 엄청난 은혜와 역사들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기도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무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계속하는 사람입니다. 계속하는 사람. 계속해서 이게 막 하나하나씩 이제 쌓아가는 사람. 그럼 어느 한순간이 딱 되는 순간 이제 임계점을 통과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마어마한 일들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5절 핵심이에요. 5절. 5절 보겠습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베드로가 옥에 갇혀 있습니다. 야고보 죽였으니까 베드로도 죽이겠죠. 얼마나 걱정이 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초대교회의 강력한 지도자이고 리더였던 사람인데, 근데 이제 이게 베드로는 옥에 갇혔잖아요. 이게 문제잖아요. 교회는 그를 위해서 뭐 했습니까? 네, 하나님께 기도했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 만약에 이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구명운동하자. 그 다음에 뭐 시위대를 조직해서 끄집어내자. 아니면 뭐 서명운동하자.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죠. 근데 그거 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고요. 뭐 할 때 문제가 해결됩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예요. 우리가 이것을 꼭 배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기도하면 쉬워진다.
기도하면 쉬워진다.
기도는 지렛대다.
기도는 지렛대다.
기도는 누룩이다.
기도는 누룩이다.
기도는 날개다.
기도는 날개다.
제가 한 얘기가 아니고 기도의 대가라고 할 수 있는 E.M. 바운즈라는 분이 있어요. E.M. 바운즈. 그분이 쓴 기도에 관한 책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책들은 그냥 읽기만 해도 막 기도의 불이 막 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책 한번 읽어보고 싶은데 그러면 E.M. 바운즈 책 한번 읽어보세요. 뭐 기도의 능력 이런 책들이 있어요. 그리고 읽으면 그냥 기도가 되는 것 같아요. 거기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기도하면 다 쉬워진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정말 어려웠고 난공불락이었고 그랬는데 기도하면 쉬워진대요. 그 다음에 기도는 지렛대래요. 지렛대 아시죠? 지렛대 원리. 그 다음에 기도는 누룩이래요. 전체를 부풀게 만든대요. 기도는 날개래요. 왜냐? 다리로만 가는 데는 한계가 있잖아요. 걸어서 언제 가요? 그렇잖아요. 스페인 얘기가 나와서 제가 작년에 우리 목사님들하고 이제 스페인 순례 갔다 왔잖아요. 거기를 걸어간다 생각해 보십시오. 갑니까? 제가 보니까 평생 해놓고 찾아나 가려나? 근데 비행기 타면 14시간만 앉아있으면, 그것도 쉽진 않지만 14시간만 앉아있으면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그냥 데려다 주잖아요. 기도는 날개다. 저는 이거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그 문제 말고 기도에 집중하라 했잖아요. 그래서 문제가 없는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뭐가 하나씩 문제지. 근데 문제를 묵상하고 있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문제를 왜 주셨습니까? 여러분에게 여쭤볼게요. 하나님께서 문제를 왜 주셨어요?
기도하라고.
기도하라고 주신 거예요.
아멘.
반응이 그렇게 나와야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 해결하려고 자꾸 다른 거 하려고 하지 마세요. 기도에 집중하십시오. 그리고 오늘 이 말씀 속에서 5절 다시 한번 보세요. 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문제가 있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그 다음에 뭐라고 나옵니까?
간절히.
간절히가 중요합니다. 간절히.
요 간절히란 말이 뜻이 뭐냐면 헬라어로 에크페노스라고 되어 있는데 뜻이 중단 없이, 두 번째 뜻은 격렬하게입니다. 중단 없이 격렬하게. 이거 뭐 다 합치면 되겠죠. 그게 간절히라고 이제 번역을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집중해서 기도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게 영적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요. 히브리서 5장 17에 보니까 예수님의 기도 모습이 나오는데, 그 육체 가운데 계실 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려드렸고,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도 기도하실 때 뭐 하셨대요? 심한 통곡과 눈물로. 그래서 여러분, 절대로 웃으면서 할 수 없는 게 기도예요. <clears throat> 찬양은 웃으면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기도는 그게 안 돼요. 웃으면서 막 헤헤헤 웃으면서 기도가 돼요? 절대 안 돼요. 기도는 하나님 앞에 집중하면서 정말 격렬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그게 간절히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제 뭐 통성기도 하잖아요. 예배 전에 통성기도하고 끝나고 할 때 뭐 항상 그러라는 건 아니지만 어쩔 때는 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간절히 기도하는 거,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정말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거잖아요. 매달리는 거. 매달린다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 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고 하나님 외에는 방법이 없는데 뭐 이렇게 뭐 살살살 기도가 됩니까? 그게 정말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가 되죠. 부르짖게 되고. 그 다음에 가장 심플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그래서 여기 말씀에 있는 것처럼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간절히. 누구한테 기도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의 대상이 분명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발 어떤 문제를 가지고 왔을 때 기도하면서 자꾸 문제에 몰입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있어요. A라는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왔어요. 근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다 보면 A라는 문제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요. 내가 B라는 걸 가지고 막 기도할 때가 있거든요. 그럼 그때 깨달아야 돼요. 아, 하나님이 요 B를 해결하기를 원하시는구나. 근데 우리가 못 알아듣잖아요. 못 알아들으니까 기도를 했는데 내가 분명히 A라는 문제 때문에 왔거든, 하나님 앞에. 이것 때문에 와가지고 너무 답답하고 너무 속상하고 너무 힘들고 그래가지고 이것 때문에 왔다고요. 하나님 앞에 막 간절히 기도해요. 하나님 앞에. 처음에 그 기도 하겠죠. 근데 기도가 기도를 이끌어가는 거 아시죠? 막 기도하다 보니까 A라는 문제는 진짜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요. 내가 B라는 것을 막 기도하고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막 기도가 잘 돼. 기도가 좀 잘 될 때가 있거든요. 기도가 막 쏟아져 나오고, 내 입에서 막 이런 말이 나오다니 막 자기도 놀래요. 이런 거는 좀 녹음해 놓고 싶다 할 정도로 막 기도가 막 쏟아져 나올 때가 있다고요.
이제 눈치채야 돼요. 아, 하나님이 이 역사 하시려고 하는구나. 그러면 이제 하나님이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B라는 역사가 나타날 거예요. 이 역사가 나타남과 동시에 A라는 문제도 같이 응답이 됩니다. 그래 믿습니까?
아멘.
그걸 우리가 이제 깨달아야 돼요. 그걸 이제 기도에 맛들렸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맛을 아는 사람은, 아, 여러분도 맛집이 있잖아요. 맛집. 내가 거기 가서 막 먹으면은 막 이렇게 속이 확 풀리기도 하고 그런 맛집도 있으시죠? 맛집 있잖아요. 없어요 그런 거? 그리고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맛들리기 시작하면요, 그 사람 뭐 하겠습니까?
아멘.
문제만 생기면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겠죠. 자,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더니 이제 어떤 일이 벌어졌느냐? 그게 이제 11절에도 나오고 7절에도 나오고, 한번 볼까요? 먼저 7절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했대요. 기도했는데 7절 첫 마디가 뭐예요?
홀연히.
홀연히. 네, 원문에는요, 그 보라가 먼저 나옵니다. 보라. 그러니까 영어로 behold. 그러니까 기도하면 이제 보라 이게 나온다. 하나님께서 봐라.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저는 홀연히보다 보라가 훨씬 좋은 것 같은데, 보라. 아, 뭘 보냐? 누가 나타났어요?
주의 사자.
주의 사자가 나타났어요. 주의 사자가 나타나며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지더라.
아멘.
쇠사슬 문제 때문에 기도했거든요. 근데 쇠사슬 문제 풀려지고, 그 다음에 뭐 거기에 뭐 간수들도 있고 옥문도 있고 하는데 그냥 뭐 다 저절로 저절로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때 보라, 하나님의 역사가, 주의 영광의 빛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11절 한번 볼까요? 11절. 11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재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아멘.
아멘.
정작 베드로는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베드로는 그냥 잤어요. 참 이것도 참 베드로도 이제 은혜 충만한 거죠, 사실은. 예전 같으면요, 베드로 잠 못 잤을 거예요. 베드로 굉장히 성격도 급하고 예민한 사람이고 겁도 많은 사람이고, 그 다음에 베드로 자기 동료였던 야고보는 이미 순교했고 자기를 잡은 목적을 모를 리가 없고, 그런데 자요. 그냥 얼마나 깊이 잘 자는지. 예. 여러분, 제가 여러분 축복합니다. 꿀잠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예, 잘 주무세요. 잘 자야 됩니다. 의사들이 맨날 나와서 하는 얘기가 그 얘기대. 하루에 7시간, 8시간은 자야 된다고.
꿀잠의 축복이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진짜.
아멘.
베드로가 너무 깊이 잠들었어. 한번 볼까요, 그거? 재밌으니까 6절에 한번 봅시다. 6절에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여, 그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누워 자는데. 옛날 같으면 잠 못 잘, 이상한 잠 못 잔다고요. 불안해하고 그냥 이리 뒤척 저리 뒤척하고 그럴 텐데 얼마나 잘 자는지. 네, 여기 나오잖아요. 얼마나 처음에는 천사가 야 베드로야 일어나라 이랬겠죠. 근데 안 일어나니까 옆구리를 제가 보니까 발로 쳤겠지, 그죠? 옆구리를 쳐 깨워 이렇게 돼 있잖아, 성경에 7절에 보니까 옆구리를 처음에는 몇 번 불렀겠죠. 그리고 흔들고 막 그래도 안 일어나니까 발로 쳤나 봐. 옆구리를 쳐 깨워 이렇게 돼 있으니까 그 정도로 아주 깊이 잠들었다. 전 이것도 은혜가 되는 것 같고, 베드로는 맡긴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께. 하나님께 완전히 맡기고 평안한 가운데 있는데, 근데 이제 그 베드로를 위해서 또 간절히 기도하는 무리가 있었다. 그래서 우리 아까 이제 11절 읽었지만 베드로가 이제 깨달았대요. 이제야 처음에는 이게 환상인가 그랬다고요. 환상인가? 막 문이 막 저절로 다 열리고 막 이랬잖아요. 10절 한번 봅시다. 10절에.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무슨 문이요? 쇠문에 이르니 문이 어떻게 됐습니까?
저절로
네. 왜 저절로 열렸을까요?
기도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기도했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하면 쇠사슬도 풀리고요. 쇠문이라 할지라도 자동문이 됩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저절로 열린다고요. 그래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청년들에게 가르쳐줘야 될 게 뭡니까? 기도를 가르쳐야죠.
아멘.
여러분이 언제까지 문 열어줄 거예요? 뭐 헬리콥터맘 뭐 이렇게 부른다면서요? 그거 갖고 안 된다고요. 기도를 가르쳐줘야 돼요.
아멘.
그리고 자녀들이 스스로 기도하기 시작할 때, 그러면 이제 그때는 뭐 걱정할 거 아무것도 없지. 그때 그냥 주무세요, 그냥. 베드로처럼 그냥 꿀잠 주무시라고, 꿀잠. 뭐 기도하는데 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문이 저절로 다 열리는 그러한 축복이 임했다고. 그래서 베드로가 이제 정신이 들었어요. 아, 주의 천사를 보내셔서 나를 끄집어내셨구나. 자, 12절 보겠습니다. 12절 첫 마디가 뭐예요?
깨닫고.
깨닫고. 베드로가 이제 알았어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구나. 깨닫고. 이게 뭘 깨달았냐면은 기도의 응답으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졌구나. 이거를 깨달았어요. 깨닫고 그리고 나서 어디로 갔느냐? 기도하는 데로 간 거예요. 아, 거기 모여서 기도하고 있겠구나. 그래서 어디로 갔대요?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요 마가가 마가복음을 쓴 요 마가죠. 그죠? 요 마가가 그 누굽니까? 바나바의 조카가 되는 이 마가입니다. 그러니까 본명은 마가 요한이에요. 마가라고 하는 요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 어머니 그 마리아의 집에 이게 이제 그 유명한 마가다락방 아닙니까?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 모여 뭐하고 있었습니까?
기도.
기도하고 있더라. 여러 사람이 모여 기도하고 있었대요. 여러분들처럼. 지금 여러 사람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바로 합심기도의 힘이죠. 그래서 여러분, 저는 정말 기도합니다. 우리 새벽마다 한 20명, 30명씩 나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뜨겁게 기도하기 시작할 때 모든 문이 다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뭐 경제적으로 묶여있는 거, 관계적으로 묶여있는 거, 그 다음에 뭐 질병으로 묶여있는 거, 이런 모든 문들이 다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이거죠. 여러분들이 뭐 우리 저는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교회 안 다니는 사람 전도하는 것도 중요한데, 교회 다니고 있는데 신앙이 막 흔들흔들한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도 전도하는 거 필요하지 않아요? 그래갖고 새벽에 같이 기도하면 좋겠어. 새벽 기도에 은혜가 엄청나. 뭐 엄청나진 않더라도 <laughs> 전도할 때는 그렇게 좀 해야죠. 새벽에 기도가 막 은혜가 엄청나. 말씀이 더 깊어. 동의 안 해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동의 안 해도 괜찮은데, 근데 그렇게 전도를 하시라고.
아멘.
아이고, 여러분 그렇게 하다 하다 보면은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눈 한 송이 때문에 나무 가지가 부러진다고요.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아니 여러분 간단히 생각하면 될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10시간의 기도가 필요하다고 예를 들어봅시다. 10시간 정도의 기도가 차야 응답이 된대. 그런데 한 사람이 하려면 10시간 해야 되잖아. 근데 10사람이 하면 몇 시간만 하면 돼요? 1시간만 하면 되죠. 100사람이면요? 10분인가? 아무튼 뭐 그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아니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는데 기도는 말할 것도 없죠.
아멘.
그래서 합심 기도가 그래서 중요하다고요. 합심 기도가 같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그런 거.
아멘.
그래서 지금 오늘도 뭐 설교 보니까 우리 사모님 중보기도 제목 이렇게 써내셨는데, 근데 이거는 중보기도 팀 제가 오늘 좀 정리해서, 왜냐면 우리 그 송구영신 예배 때 써낸 기도 제목하고 이거랑 같이 정리해서 내일 드릴게요. 중보기도 팀 노트 만드셔가지고요. 같이 기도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 새벽 예배 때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런 거 저한테 알려주시면 그거 놓고 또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고. 그래서 여러분, 우리 그 나무 아래에서 뭐 할까요?
기도.
기도하는 거죠. 그 나무 아래 모여가지고, 아, 이거 나무 그늘 참 좋다. 이렇게 모여서 그냥 땡가 땡가. 아니, 때로 쉬기도 해야 돼요. 뭐 교제도 필요하고 그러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기도하는 거죠.
아멘.
같이 모여서 합심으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그러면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의 귀하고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우리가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